안녕하세요. 하루의 끝, 조용한 목소리로 당신 마음에 작은 온기를 전하는 온기라디오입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취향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예전엔 취향이 변하는 게 조금 어색했어요. 처음엔 내 개성이 없어지는 건가 싶은 생각도 들었고요. 마치 예전의 나를 배신하는 기분이랄까? 한 번 좋아하면 쭉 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그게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취향이 바뀌는 건 그냥 내가 살아가면서 자연스럽게 모양이 달라지는 거였어요. 환경이 달라지고 내가 만나는 사람이 달라지고 내 하루의 리듬이 달라지면서 조금씩, 아주 조금씩 변하는 거죠. 예전엔 달콤한 커피만 마셨는데 요즘은 쓴맛이 좋아진 것도, 반짝이는 귀걸이 대신 작고 단정한 목걸이를 고르게 된 것도 다 그런 변화 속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입맛이, 액세서리가, 내가 좋아하는 공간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알게 된 변화에 대한 제 생각을요. 예전엔 단 걸 엄청 좋아했어요. 커피를 마셔도 무조건 시럽을 넣었고, 빵을 사도 달콤한 크림빵이나 초콜릿 맛 빵을 집었죠. 그게 저한텐 당연했어요. 나는 원래 단 걸 좋아하니까 라는 확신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 달콤함이 조금 부담스럽게 느껴지더라고요. 아메리카노를 처음 마셨을 때 그 쓴맛이 그날따라 이상하게 부드럽게 느껴졌어요. 그 이후로 조금씩 시럽의 양을 줄이고 어느새 그냥 블랙으로 마시게 되었죠. 생각해보면 그 변화가 하루아침에 일어난 건 아니었어요. 스트레스가 많은 시기에는 단게 땡겼다가 조금 안정되면 담백한 걸 찾고, 그게 몇 번 반복되면서 입맛이 달라졌던 것 같아요. 음식도 마찬가지예요. 예전엔 절대 안 먹던 채소를 지금은 일부러 찾아 먹고, 기름진 음식은 좋아했는데 요즘은 속이 편한 걸 먼저 찾게 됐어요. 아마도 몸이 원하는 게 달라졌기 때문일 거예요. 그리고 그게 곧 저라는 사람의 하루와 취향이 변했다는 증거겠죠.
액세서리 취향은 그냥 물건을 고르는 취향이라고 하기엔 제 하루와 기분, 그리고 생활 패턴이 그대로 묻어나는 부분 같아요. 이십 대 초반에는 저도 반짝이는 걸 좋아했어요. 정확히는 내가 오늘 여기 있다는 걸 보여주는 그 느낌이 좋았어요. 그래서 귀걸이도 길게 내려오는 걸 하고 목걸이도 큐빅이 번쩍거리는 걸 골랐죠. 거울 속에 비친 제 모습이 조금 화려해야 오늘은 내가 괜찮아 보인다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모임이 많았던 시절엔 그 화려함이 저를 조금 더 힘나게 해줬어요. 사람들이 귀걸이가 예쁘다 한마디 해주면 그날 하루 기분이 달라졌고 그 작은 반응이 저를 더 빛나게 만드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요즘은 심플한 원터치 귀걸이, 작고 단정한 목걸이, 손에 가볍게 걸리는 얇은 반지를 더 자주 고르게 돼요. 출근할 때도 집 앞 카페에 갈 때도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것들. 그게 편하더라고요. 어느 날 갑자기 나 예전보다 화려한 걸 잘 안 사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싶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었어요. 사람을 많이 만나지 않는 요즘 나를 부각시키는 장식보다 나를 편하게 만드는 장식이 더 필요해졌던 거죠. 제 생각에 액세서리는 그냥 예쁘게 보이려고 고르는 게 아니라 지금 내 생활 속도와 딱 맞는 걸 고르게 되는 것 같아요. 공간 취향도 참 재밌어요. 예전엔 사진 속에서 볼 수 있는 하얗고 깔끔하고 조금 차가운 느낌의 집이 멋있어 보였어요. 책상도 하얀색, 커튼도 하얀색, 불빛도 하얀 형광등이 좋아 보였죠. 정돈된 공간이 마치 제 삶이 잘 굴러가고 있다는 증거처럼 느껴졌거든요. 근데 지금은 집안 곳곳에 나무색이 보이고 조명은 조금 노란빛이 돌고 소파 위에는 손에 닿으면 포근한 쿠션이 있어야 마음이 편해요. 예전엔 너무 촌스럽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지금은 오히려 따뜻하게 느껴진달까요?
그리고 그 변화가 언제부터 시작됐을까 생각해 봤어요. 아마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난 게 제일 큰 이유일 것 같아요. 예전에 저한테 집은 그냥 잠만 자는 곳이었는데 지금은 하루 대부분을 보내는 곳이 됐죠. 그래서 보기 좋은 공간보다 머물기 좋은 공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카페도 그래요. 예전엔 인스타그램에 올릴 수 있는 예쁘고 사진이 잘 나오는 카페를 찾아다녔어요. 근데 지금은 창밖이 보이는 자리, 조명이 부드러운 곳, 사람 목소리가 너무 크게 울리지 않는 곳이 좋아요. 그런 공간에서만 머릿속이 정리되는 느낌이죠. 결국 공간 취향도 제 하루와 마음 상태를 그대로 반영하는 거더라고요. 사람의 취향이 변하는 건 마음이 변덕스러워서가 아니래요. 심리학에서는 이걸 환경 적응이라고 부르는데요. 우리가 오래 머무는 환경은 그 안에서 느끼는 감정과 편안함을 기준으로 우리의 선호를 조금씩 바꿔버린다고 해요. 뇌과학에서도 비슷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뇌는 안전하다고 느끼는 걸 자꾸 반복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내가 머무는 공간, 자주 마주치는 색, 자주 들리는 소리들이 서서히 내 취향이 된대요. 예를 들어 햇빛이 잘 드는 집에 오래 살면 밝고 따뜻한 색을 좋아하게 되고, 조명이 어두운 공간에서 오래 일하면 차분하고 깊은 색을 더 선호하게 되는 거죠. 저도 생각해보면 예전엔 북적이는 카페에서 글 쓰는 걸 좋아했는데 요즘은 창문 밖이 보이는 조용한 자리를 찾게 돼요. 아마 제 생활 속도가 느려졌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이런 변화는 내가 일부러 바꿔야지 해서 바뀌는 게 아니라 그냥 매일매일의 환경이 조금씩 쌓이면서 어느 날 불쑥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가끔은 이런 생각을 해요. 취향이 변한다는 건 내가 변한다는 거고, 내가 변한다는 건 나라는 사람이 조금씩 바뀌는 거 아닐까? 예전에는 그게 좀 무서웠던 것 같아요. 내가 나를 잃는 건 아닐까? 이렇게 계속 변하면 예전의 나는 사라지는 거 아닐까? 뭐 이런 불안이 있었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그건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냥 겹겹이 쌓이는 거였어요.
예전의 취향이 완전히 없어진 게 아니라 그때의 저는 여전히 제 안에 있었어요. 다만 그 위에 새로운 층이 덧입혀진 거죠. 마치 나무의 나이테처럼요. 밖에서 보면 지금의 겉모습만 보이지만 안에는 제가 걸어온 계절들이 다 남아있어요. 그리고 생각해보면 그 변화는 억지로 일어난 게 아니었어요. 제가 겪는 하루, 제가 만나는 사람들, 제가 서 있는 환경이 조금씩 모양을 바꿔놓은 거죠. 그래서 요즘은 예전의 저와 지금의 저를 비교하기보단 아, 나는 이렇게 바뀌고 있구나 하고 그 변화를 기록하려고 해요. 사진을 찍어두기도 하고 메모장에 적어두기도 해요. 왜냐면 지금의 이 모습도 언젠가는 예전의 나가 될 테니까요. 그때 다시 꺼내보면 분명 그 시절의 공기와 감정이 그대로 느껴질 것 같거든요. 불교에도 이런 말이 있대요. 모든 것은 변하고 변하는 것은 아름답다. 저는 종교를 가진 사람은 아니지만 이 말만큼 변화에 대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말도 없는 것 같아요. 말 그대로 변화는 잃는 게 아니라 쌓이는 거니까요. 취향이 변한다는 건 결국 새로운 나를 발견하게 되는 과정 같아요. 마치 여행에 가서 우연히 걷던 길 끝에서 생각지도 못한 풍경을 만나는 순간처럼요. 이제는 그 변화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즐기려고 해요. 예를 들어 액세서리 취향이 바뀌었으면 그걸 맞춰서 서랍 정리를 해보고, 공간 취향이 달라졌다면 집안에 있는 물건을 옮겨 배치해보는 거예요. 그 작은 변화를 행동으로 옮기면 마음이 한층 가벼워지고 그때의 나를 더 확실하게 기억할 수 있거든요. 취향이 변하는 건 끝이 아니라 시작인 거죠. 그때그때 저를 맞이하는 의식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변화를 맞이하는 시간이 쌓이다 보면 저는 조금 더 유연해지고 조금 더 제 자신을 편안하게 받아들이게 돼요. 또 가끔은요, 취향이 변한 걸 핑계 삼아 평소에 안 하던 걸 해보기도 해요. 예를 들어 요즘은 집안에 캔들을 켜두는 시간이 많아졌는데 그냥 불빛이 예뻐서 켠 게 아니라 그 순간에 공기를 바꿔주는 느낌이 좋아서예요. 그전엔 생각지도 못했던 습관이죠.
이렇게 사소한 것들을 시도하다 보면 변화라는 단어가 두렵지 않아져요. 오히려 다음엔 어떤 취향이 생길까 궁금해지고 그게 곧 내 삶에 대한 작은 설렘이 돼요. 혹시 당신도 최근에 변한 취향을 그냥 두지 말고 한번 기록하거나 조금 더 키워보면 어떨까요? 그 변화가 당신에게 새로운 하루의 이유를 만들어줄지도 몰라요. 오늘 밤 당신의 취향은 어떤 색깔인가요? 그 색이 내일은 조금 더 짙어지든 아니면 완전히 다른 색이 되든 그 모든 변화가 당신의 이야기를 더 풍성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오늘 이 시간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당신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따뜻하고 조금은 더 설레는 하루이길 바랄게요.